어제 7월 31일 날 국회 환경노동위원장 전북 완주 진안 무주 국회의원 안호영 위원장이 포스코 E&C 사망사고 현장 점검 때문에 포스코 E&C가 시공 중인 경남 의령 나들목 경사면 보강공사 현장을 방문해 지난 28일 발생한 사망사고 현장을 점검하고, 이번 사고는 천공기 작업 중 끼임 사고로 노동자 한 명이 목숨을 잃은 사건이며 포스코 E&C에서만 올해 네 번째 사망사고가 발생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제 옛날에는 사람 그냥 다치는 거 그냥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사업주들이 그랬는데, 그러니까 기계 장비만 투자로 생각하고 사람은 비용 처리해가지고, 이제는 이재명 정부에서는 산업재해 고용노동부 장관도 노동계 출신이니까 확실하게 사람 중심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작업 현장에서 열심히 일하시는 근로자분들, 특히 본인 스스로 조심하고 그 작업에 따라서 의상도 작업복도 단정해야 됩니다. 바다에서 일한 사람들은 그물줄에 걸리는 단추 달리는 옷 같은 거, 그런 거 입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. 그래서 작업복도 굉장히 중요하고 작업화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각자가 조심해야 됩니다. 누가 안 지켜줍니다. 자기 안전은 자기가 지키십시오.